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출퇴근용으로도 부담 없이 끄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 연습용으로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뉴투싼 iX 2.0의 이륜 스마트 스페셜 모델이 되겠습니다. 14년식, 키로수는 14만 9천 킬로, 단순 교환은 두 군데 정도 있는데요. 이따 차 보여드리면서 성능지랑 같이 띄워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외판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투싼 iX이고요. 스펙은 간단히 옆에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면서 성능지도 함께 띄워드릴 테니까요. 성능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정지화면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본넷 부분, 지금 밖에서 촬영하기 때문에 웬만한 흠집은 다 보이실 거예요. 근데도 이제 본넷 부분이라던가 또 범퍼 라이트도 굉장히 백화 현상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모습 저희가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이렇게 안개등도 깔끔합니다. 라이트도 어디 앞에 부분은 딱히 흠잡을 데 없고 프론트 휀다 쪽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그리고 휠 기스도 앞에는 거의 없습니다. 운전석 타이어 tread 지금 80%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도 깔끔하고요. 네, 백미러는 여기 조금 터치감은 있는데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시겠고요. 운전석 뒷 도어입니다. 네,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조금 터치를 군데군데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런 부분 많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판 작업하면 저희가 거래업체 직접 소개시켜드리면 거의 10만 원대로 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뒤에 타이어 tread도 지금 80% 남았어요. 휠 기스도 지금 거의 없죠. 네, 이 부분에 약간 있긴 한데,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래도 양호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후면부 모습이고요. 후면에도 딱히 터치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네, 스페어 타이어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이렇게 윗부분도 플라스틱 부분 따로 심하게 기스가거나 그런 모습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보시게 되면 썬팅 부분이 약간 요 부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부분 외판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에 휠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수석 뒷도어 역시 깔끔하고요. 네, 조수석 도어입니다. 네, 백미러 부분도 깔끔하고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굉장히 양호해요. 이 차량 사시게 되면 정말 거의 손볼 데 없이 그냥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어느 정도 연식이 있다 보면은 이제 부식이나 이런 거 많이들 걱정하시는데요. 제가 아까 미리 와가지고 하체 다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했고요. 이 차량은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차량 하시게 되면 손볼 곳이 타이어도 다 많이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돈 들어갈 거 없이 그냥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혹시 후방 카메라 필요하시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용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내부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 여기 조금 찍힘이 있는데 이런 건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보시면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바라겠고요. 락 버튼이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윈도우. 네, 일단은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 네, 도어 트림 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로 뭐 요 밑에 부분은 굉장히 깔끔한데 여기 지금 가죽 부분에 약간 조금 갈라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시겠고요. 전반적으로 차 상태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요. 일단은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윈도우도 지금 네 짝 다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는 파워 윈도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운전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관리 상태 좋죠. 네, 1인 신조이기 때문에 관리를 하면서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상태 좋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는 지금 보시게 되면 14만 499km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네, 요거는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two 채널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네, 이 차량 내비는 별도로 없고요. 후방 카메라 혹시 필요하시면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이제 한 비용이 13만 원 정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즘 내비게이션은 핸드폰으로 다 하기 때문에 내비를 새로 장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네, 지금 에어컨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걸림없이 잘 차가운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이랑 조수석 해서 전부 되어 있습니다. 2단 조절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키도 아직까지 이렇게 두 개 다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반적으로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네, 시트 상태도 그렇고, 네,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촬영하는 거여서 흠집이나 이런 게 있으면 더 잘 보이시고 할 텐데요. 정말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부담 없이 출퇴근용으로도 운전 연습용이라던가 여성분들 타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기어 넣어 보시면 튕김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키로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자리 2열 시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트림입니다. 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아주 좋아요. 뒤에 보시게 되면 네, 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바닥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자리에 송풍구도 되어 있고요. 네, 콘솔 박스, 이렇게 운전석 시트 상태들도 좋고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무엇보다 이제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네, 미션도 튕김이나 이런 거 거의 없고, 네, 이 정도면은 정말 너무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네, 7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 상태 살펴봤고요. 네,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현대의 뉴투싼 iX 차량을 만나봤고요. 2014년식 키로수는 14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1인 신조 차량을 만나봤고요. 금액은 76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수원역 근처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체 리프팅까지 다 띄워봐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전액 할부 또 차대차 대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관련 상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